네, 오늘부터 수능 완성 이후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 좀 바- 변경해서 총 십오 회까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주요 지문들, 주요 문항들을 여섯 개씩 만들었고요. 이 여섯 개의 문항들을 꼭꼭 씹어 먹도록 합시다. 여기 들어있는 것들은 수능에서 가장 많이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는 거예요. 어, 빈칸 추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선택지를 얼마나 잘 해석하느냐 하는 건데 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중간한 위치에 지금 빈칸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당연히 빈칸 문장을 해석을 잘해야겠죠. 그죠? 이 patent이라고 하는 게 특허잖아요. 특허.
네.
특허라고 하는 거는 수능에서도 모의고사에 자주 나옵니다. 특허 또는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does not 동사 자리죠, 여기. 그래서 지금 동사가 help, give, make, defend, 오 번에 prevent까지 잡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연결어가 but이라고 하는 역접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얘 때문에 이 앞과 이 뒤는 뒤집어져야 되는 내용인 거죠. 됐나요? 특허 또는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하지 않습니다예요. 됐나요? 처음 시작해 볼게요. 사람들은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that 이하라고. 맞습니까? 네. Having a patent. 특허권을 갖는 거야. 뭔가에 대해서. 여기 that절에 주어죠. 하나의 특허권을 갖는 것이 is equivalent. 여러분, equivalent라고 하면 동등한이라는 뜻으로 외우시면 되겠죠. 상응하는, 동등한. 뭐하고 동등하냐면 ownership. 이게 소유권이에요. 얘도 수능에 자주 나오는 단어죠. 그러니까 특허권을 하나 갖는다라고 하는 거야. 뭔가에 대해서. 그것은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과 거의 동일시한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예를 들어서 바로 여기 이제 예시가 나와요. 내가 말하는 거야. I own my pocketbook. 내가 포켓북을 소유하고 있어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의미하는 거야. 뭘 의미하는 거냐면 I have the exclusive right. 얘도 중요한 단어죠. 독점적인. 자주 나옵니다. 독점적인 권리를 갖는 거다. 뭐 할 권리예요? To keep and use it. 얘가 포켓북이죠. 내가 포켓북을 가지고 있고 사용할 권리를 가진다. 내가 원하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그리고 두 번째는 I can damage 또는 destroy it. 그 포켓북을 없애거나 파괴할 수 있는 거야. 손상을 입히거나. 왜? 내 거니까. 맞죠?
I can give it. 내가 포켓북을 주거나 또는 팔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뭐예요? 이 앞부분에서 말하는 것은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권과 마찬가지이고 그 특허권을 가진 사람이 마음대로 뭔가를 할 수 있다. 그죠? 근데 여기 but이 깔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항상 그럴 권리를 갖는다? But 뒤에? 아니겠지. 그렇지 않다. 찾아보세요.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돼. 하나의 특허라고 하는 것이 does not 네가 너의 발명을 업그레이드하는 걸 도와줘? 절대 안 되지. 그죠? 이 번에 give you all those rights. 봐. 앞에서 언급했던 권리들, 권리들, 권리들. 그거를 너에게 주지 않는다. 네. 쉽게 풀어낼 수 있어요.
Easy.
Give라고 하는 게 주다라는 뜻도 있고요. 부여하다라는 뜻도 있거든. 즉, 하나의 특허권이라고 하는 게 당신에게 그러한 모든 권리들을 부여하지는 않는다. 왜? 앞에서 내가 얘가 말했잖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러나 그렇지 않아. 그러면 이 뒤에는 얘에 대한 설명이 따라와야 되지. Whether you can make it or sell it yourself. 네 스스로가 그것을 만들건 그것을 팔건 얘는 주어 자리에 오는 뭐뭐인지 아닌지지, 그죠? 하는 것은 is a question of government regulation. 정부의 규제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의 question이다. 여러분, 창환이가 말해보세요. question이 뭐죠? 의미가요?
질문,
질문 말고요. 여기서는 정부 규제의 문제이다. 이슈 같은 거 이슈.
문제, 솔루션. 어?
해결책 말고요. 문제. 자, 기본한 clarify 무슨 뜻이죠?
명확하게.
더 좋은 뜻, 명확히 하다, 발, 맑게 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한 걸 명확히 하기 위해서, 즉 정확히 말하기 위해서 예시를 들었잖아. If I get a patent, 내가 하나의 특허를 가지는 거야. 뭐에 대해서? 새로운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그리고 그 특허가 나로 하여금 막는 것을 가능하게 다른 누군가가 주장하는 것을. 뭐라고 주장하는 거야? Invent it or sell it. 그것을 발명하거나 그것을 파는 거. 그리고 또 다시 however 나와 있잖아. 그러나 I may not be able to sell or use. 팔거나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어. May not be able to. 내 발명을 팔거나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어. 어떤 경우에? It is in conflict with. 누구누구와 갈등을 가지는 것.
기존의 환경적인 규제. 여러분, existing 하면은 기존에 있는, 존재하는 이런 뜻이거든요. 환경 규제와 갈등을 일으킨다라고 하면 내 발명을 팔거나 이용할 수 없는 거지, 그치? 왜? 앞에서 뭐라 했어? 정부 규제의 문제라고 했잖아. 내가 발명을 했다? 근데 정부 규제에서 쓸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특허라고 하는 것은 단지 오직 당신에게 뭘 주냐면 권리를 주는데 어떤 권리야? 배척하다, 제외시키다, 다른 사람들을 만드는 것 또는 파는 것, 너의 발명품을. 자, 특허라고 하는 것은 당신에게 권리를 줘요. 어떤 권리만 주냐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발명품을 팔거나 만드는 것을 못하도록, 제외시키도록. 그리고 they do not give, 이때 they는 당연히 patent이겠죠. 특허는 주지 않아요. 권리를요. 어떤 권리? 사용하거나 파는 권리, 그 발명품을. 아무리 네가 원하더라도, 언제든 네가 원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특허권이라고 하는 것의 특징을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자, 태민이가 말해볼까요? 특허권은 권리를 부여하는데 아무 권리나 다 부여합니까? 그러면 이 글의 주제나 제목이라고 한다면 특허권의 권리와 그 한계에 대해서 말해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하나의 질문을 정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특허권이 되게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했었어요. 모의고사에서 분명히 특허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거야. 특허권은 전지전능한 게 아니야. 여러분 혹시 기억나세요? 특허권에 대해서 나왔던 모의고사나 수능 지문 중에 특허권은 원래 기존의 기원, 원래 목적은 발명가들로 하여금 발명을 장려하기 위한 거야. 그러니까 독점적인 이익을 보장해 주는 거지. 하지만 그렇게 되면 새롭게 진입하는데 가시덤불, 장벽이 되잖아. 아, 배웠던 거 있을 거예요. 기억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특허권이 보인다. 그러면 이거는 완전한 자유나 권리가 아니라 부분적인 한계가 등장한다. 대표적인 사례가 정부의 규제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거 지울 동안 이 번 한번 풀어보실까요?